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이번에는 질문 있어요? 라는 코너를 만들었거든요. 오늘 제가 첫 질문을 받았는데 어떤 질문인지 한번 볼게요. 어떤 친구가 저에게 왜 하나님은 다른 신을 섬기는 걸 그렇게 싫어하세요? 하고 질문을 했어요. 이거 진짜 좋은 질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대답을 했는지 한번 볼게요. 어떤 엄마가 아기를 가졌어요. 그 아기 이름은 셋째였거든요. 우리 셋째, 엄마 뱃속에 들어오다니 엄마는 너무 기쁘다 하고 엄마가 열심히 아이를 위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주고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했어요. 그렇게 배에서 아기를 9달 넘게 10달 가까이를 안고 있다가 힘들게 힘들게 셋째를 낳은 거예요. 와, 우리 아이다. 엄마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아기는 맨날 울고 똥 싸도 울고 오줌 싸도 울고 배고파도 울고 계속 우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안아주고 먹여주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아이를 키웠어요. 그런데 셋째가 이만큼 컸는데 어느 날 엄마한테 아주 놀라운 얘기를 했어요. 엄마, 엄마 우리 엄마 맞아요? 엄마 아닌 거 아니에요? 난 진짜 엄마를 찾으러 갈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럼 엄마 마음이 어떨까요? 엄마 마음은 너무너무 아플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도 똑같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곰곰이 생각하셔서 진짜 멋있는 작품으로 딱 만들어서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그리고 우리를 아들, 딸이라고 불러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나는 하나님, 이 하나님 안 믿을 거야. 난 다른 하나님을 찾을 거야 하고 가버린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셋째 엄마처럼 진짜 아프고 찢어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절대 섬기면 안 돼 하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제 알겠죠? 우리 친구들 혹시 질문 있거나 궁금한 게 생기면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